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지명자는 사흘 동안 인사청문회를 받았습니다. 자, 국무총리 대법원장도 이틀을 하는데 이건 뭐 장관급인데 총리급 이상으로 치열하게 인사검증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인사청문회는 빵청문회다, 뻥청문회다 이런 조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진숙 위원장의 개인 비리를 찾겠다고 민주당 의원들이 법인카드 등을 집중해서 추궁했습니다. 자, 그리고 국회 본회의장은 지금 닷새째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방송사법 중 삼 법을 이미 처리하고 이제 마지막 이비에스 법안을 놓고 필리버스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김용태 의원이 발언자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김용태 의원, 그 자리에 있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얼굴이 빨개질 만큼 상당히 충격적인 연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이 법인카드 공격에 대해서 이재명에게 줄을 쓴 민주당 의원들, 니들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느냐고 카운터펀치를 날렸습니다. 자, 지금 김혜경 씨, 이재명 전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의 경기도 법인카드, 이미 공직선거법 이 위반 사건 재판은 일 심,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본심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지금 김혜경 씨는 물론 이재명 전 대표도 부부가 함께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으로 소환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제 기소가 되면 이재명, 김혜경 부부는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 법의 심판을 기다려야 할 겁니다. 그런데 경기도 법인카드 지금 뭐 초밥 사먹고 고기 사먹고 아무튼 참 창피해서 말하기가 힘들 만큼 내용들이 있는데 법인카드로 되면 이진숙보다 김혜경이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용태 의원이 민주당 의원들을 정말 한 방에 보내는 연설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포천 가평 국민의힘 김용태 의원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법인카드 사용이 잘못이라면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도 잘못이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비에스법 개정안 상정과 관련해 오늘 오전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에 돌입한 김용태 의원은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 이재명 전 대표에게 줄 서서 공천받고 이번에 배지단 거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삼십 대 초선의 김용태 의원, 그러면서 저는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에 대해 비판한다. 그러나 민주당 의원 중에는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해 비판하는 의원들이 있느냐고 호통을 쳤습니다. 김용태 의원은 저는 경선 통과, 통과해서 올라왔다. 제가 생각하는 보수정당, 보수주의, 국가에 대해 생각하고 때론 비판도 해왔다. 저는 그게 다양성이 존중받는 자유민주주의의 한 방법이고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공방에 대해 검찰이 김혜경 여사에 대해 법인카드 의혹도 구형했다. 민주당 의원들은 왜 여기에 대해 아무 말 안 하는 거냐. 이재명 전 대표의 무법카드, 이재명 전 대표의 카드는 무법카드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경기도 법인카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파워가 아니면 이 법인카드로 김혜경 씨가 초밥 먹고 고기 먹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액수도 엄청납니다. 자, 지난 이십오일 방송사법 상정 후 시작된 필리버스터, 오늘까지 닷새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방송 삼 법에 이어서 이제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이비에스법까지 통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이후 노란봉투법, 민생회복지원금, 전세사기특별법 등을 추가로 본회의에 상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국민의힘은 또 필리버스터로 대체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 국회를 보고 있으면 정말 법인카드 하면 이재명, 김혜경 말고 누가 따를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경기도 법인카드처럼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까? 아무튼 이런 걸 보면 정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창피하지 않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